일본 코로나 상황 폭풍전야. 확진자 60%가 감염 경로 몰라. 일본의 코로나19 확진자가 매일 수백 명씩 늘고 있습니다. NHK에 따르면 일본 정부에서 발표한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는 지난 5일 하루 도쿄에 143명을 포함한 356명입니다. 일본은 지난 3일 이후 사흘째 신규 확진자 수가 300명을 넘고 있으며 도쿄 역시 새로운 감염자 숫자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이로써 일본 전체 감염자 숫자 역시 총 4,566명으로 크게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늘어나는 확진자 수보다 더욱 큰 문제가 있습니다. 아사히 신문에 따르면 5일 도쿄에서 감염된 것으로 확인된 143명 중 감염원이 불분명한 사람의 숫자가 92명으로 60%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20대 37명, 30대 33명, 40대 20명 등 젊은 층의 감염이 눈에 띄게 늘고 있다고도 전했습니다. 감염원이 불분명할 경우 밀접 접촉자를 분리할 수 없기 때문에 방역이 불가능해져 감염 예방에 손을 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사회활동을 계속하고 있는 젊은 층의 감염이 늘어나는 것 역시 감염의 폭발적 확산의 전조 증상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코이케 유리코 도쿄도지사는 감염 경로를 파악할 수 없는 확진자 숫자가 증가하고 있다. 감염 확대가 새로운 단계에 들어섰다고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도쿄의대의 하마다 아츠로 교수는 2주 전 경계가 느슨해졌을 때에 감염자를 반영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어디까지 늘어날 것인지 천장이 보이지 않는다고 걱정을 토로했습니다. 이어서 정부에서 빨리 비상사태 선언을 하고 주말 외출뿐만 아니라 평일 외출 또한 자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렇게 심각한 코로나19 확산 소식에 일본 국민들도 매우 혼란스러운 모양새입니다. 한 네티즌은 자신만 괜찮다고 방심하다가 나중에 후회해도 소용없다. 친구나 가족, 다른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 후회하지 않도록 행동하자. 고 말했습니다. 다른 네티즌은 많은 사람들이 이대로라면 도쿄가 이탈리아나 뉴욕처럼 된다고 경고하고 있다. 앞으로 2주가 분수령이 될 것 같은데 외출 자제를 철저히 해서 손해볼 건 없다. 고 말했습니다. 또한 네티즌은 아직도 시내를 어슬렁거리며 젊으니까 괜찮아 라고 인터뷰하는 불쌍한 사람도 있다. 안타깝다. 고 말했습니다. 한국과 직접 비교를 하는 댓글도 있었습니다. 한 네티즌은 한국에서는 감염자의 휴대전화 위치 정보, 신용카드, 교통카드를 이용해 정보를 파악한다. 이를 통해 경고 문자도 보내는데 왜 일본은 할 수 없습니까? 라며 일본 지도층의 IT 활용 능력은 세계 표준 미만이다라고 비판했습니다. 이렇듯 빠른 코로나19 확산세에 일본 국민들도 경각심을 가지고 있지만 일본 정부가 아직도 정신줄을 놓고 있어 제대로 된 대처는 힘들어 보이는 상황입니다. 들려오는 소식에 일본 역시 우리나라의 진단키트를 요청했다고 하는데요.
진단키트가 남아도는 경우가 아니라면 일본에는 제일 늦게 보내줬으면 좋겠습니다. 거리가 가까워도 등 뒤에서 비수를 준비하고 있는 믿을 수 없는 이웃은 이웃이라 부를 수도 없으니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